2022년 11월 19일 큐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절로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사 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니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미 깨진 처음 돌판과 같이 돌판을 만들어 가지고 산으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 판에 있던 말씀을 다시 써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아침 일찍 일어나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시내산에 오릅니다. 그런데 이것은 돌판이 깨졌으니 할 수 없이 똑같은 것을 다시 써주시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실 돌판이 깨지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은 한번 파기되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맹세를 깨뜨렸고 우상을 만들어 그것에 음식을 바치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약속을 깨뜨린 것이죠. 모세가 돌판을 깨뜨렸다는 것을 그저 화가 나서 던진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들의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서도 처음 약속을 깨뜨리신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연을 끊으시겠다고 하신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께 그러지 말아달라고 호소를 한 것이고요. 그런데 이제 모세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돌이키셨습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기로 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오면 이전에 했던 언약을 다시 이스라엘 백성과 맺으시겠다고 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처음 19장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실 때와의 장면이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3절에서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라는 말씀이 그렇고, 6절과 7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말씀하신 부분도 20장의 제2계명을 소개하는 부분과 맞닿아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언약을 맺으실 때 장면을 반복하는 것으로 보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다시 언약을 맺으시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름 가운데서 강림하셔서 모세와 함께 서시고 당신의 이름을 선포하십니다. 6절과 7절의 말씀은 하나님 당신이 자신을 소개하는 부분으로 대표적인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 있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 구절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구약성경 내내 반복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반추할 때 사용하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어떻게 소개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밝히십니다. 이미 3장에서 모세에게 그 이름을 밝히셨죠. 여호와라는 이름의 히브리어 뜻은 그는 늘 너희를 위해 거기 계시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이름 안에 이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 내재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이렇게 밝히신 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시겠다는 말씀을 하신 것과 다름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방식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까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 즉 사랑은 천대까지 이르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 말씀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의 죄를 용서하시고 천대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는 약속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무턱대고 용서만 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벌을 면제하지는 않으시고 3, 4대까지 보응하시는 분으로도 나타납니다. 은혜는 천대까지 베푸시고 보응은 3, 4대까지 이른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심판보다 비교할 수 없이 크다는 뜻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죄가 3, 4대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성품은 뒤쪽에 가면 좀 더 자비하신 성품으로 나타납니다. 아비의 이가 시다고 자식의 이가 시지 않는다는 말씀으로 그 사람의 죄는 그 사람에게서 끝나게 된다고 말씀하시죠.
어쨌든 하나님은 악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은 아닙니다. 벌을 그냥 면제하지도 않으시죠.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에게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지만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오기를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그 죄에 대한 보응을 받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의 매우 중요한 두 가지 측면인데요. 바로 사랑과 정의라는 두 면이죠. 사랑만도 아닙니다. 정의만도 아닙니다. 사랑과 정의를 다 가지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즉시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말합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품대로 이 백성을 용서해 주시고 여호와 그 이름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해 달라고 다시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 예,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언약을 세우고 계신 것이죠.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세우시면서 몇 가지 당부를 하시는데요. 이것도 이미 20장에서 첫 언약을 주실 때의 그 언약을 되풀이하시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실 크고 두려운 일을 말씀하시는데 가나안의 6족속을 쫓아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할 일을 알려주실 차례죠. 이 언약도 일종의 계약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성실해야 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상 그 땅 주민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언약을 세웠다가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그 제물을 먹는 일이 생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려야 합니다. 셋째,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넷째, 그들의 딸들을 며느리로 삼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이 아들을 유혹하여 다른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지킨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복을 누리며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물론 이 언약이 잘 지켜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불신실함 속에서도 당신의 약속을 굳게 붙들고 계셨지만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이미 이 언약을 파기하기 시작하죠. 사사시대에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고 솔로몬 왕 이후로 가나안의 신들은 급격하게 이스라엘의 삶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우려가 기우가 아니었음이 곧 드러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의 불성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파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불성실한 이스라엘을 끝까지 붙들고 가십니다. 상대방은 어떻든지 당신이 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되죠. 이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하신 말씀 그대로이시라는 것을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나를 발견할 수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저 용서만 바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명령하신 것을 삼가 지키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은혜로우신 분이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분이어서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저는 벌써 멸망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오늘도 인내하며 참아주시는 주님을 느낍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도 분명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가 있으실 텐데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과만 언약을 맺으며 다른 풍요의 신들에게 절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